이니케이는 사회에 이제 딱 나갔잖아.
네.
개발자로서 딱 나갔잖아, 수료해가지고.
네, 네.
가장 크게 느낀 게 뭐야?
개발자로서 느끼는 건 사실 정말 에이블디에 감사하다 뿐이에요.
음, 음, 어떤 부분에서?
저는 재밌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주 재밌게 일을 하고 있어요.
날라다니지, 요즘에.
<laughs> 어, 나 그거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laughs> 사실 정말로 재밌게 일을 하고 있고요.
어, 어, 음,
뭐 어려운 게 닥쳐도 무섭진 않습니다. 그냥 내가 공부하면 되지.
음,
뭐 이런 생각으로다가 계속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재밌어졌어요.
음, 음,
그래서 그게 제, 저는 에이블디한테 항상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너무 좋고, 어,
제이든한테도 그렇고 에이블디에 엄청난 감사함을 느끼고 있죠.
음, 즐겁게 일을 하고 있구나.
네.
그것만큼 좋은 거 없는 것 같아, 진짜. 더 높이 올라가야죠.
아, 그럼요.
아, 그리고 그래서 지금은 자신감이 많이 붙었나요?
네, 굉장히 많이 붙었죠. 사실 전에 비하면 하, 지금 생각하면 아주 <laughs> 지금 생각하면 아주 그러니까
음, 음, 음. 너, 너, 너 수료하고 나서 나한테, 아, 저 이거 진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막 이러면서.
자존감이 바닥이었어요.
어,
정말 자존감이 바닥.
맞아.
정말 제가 처음에 에이블디 왔을 때도 자존감이 완전 바닥이었어요.
어, 맞아, 맞아. 그리고 수료하고 나서 자존감이 바닥이어가지고, 이상한 소리 하지 말라고 내가, 어?
아,
너 개소리 하지 말라고. <laughs> 내가 어떻게 키워놨는데 네가 지금, 어?
그렇죠. 아, 사실 이런 분이 어디 있어요. 사실 수료했는데도 챙겨주시는 분이 어디 있습니까? 갔으면 갔지. 너 알아서 살면 되지.
어, 아니야, 야, 내 말대로 해. <laughs> 당장, 당장에, 어?
예. 그래서 지금은 조금 올라와, 많이 올라왔어요. 정말 자존감이 좋아졌습니다.
음, 맞아. 진짜, 알아서 척척척, 진짜. 잘 해나가고 있고, 어.
네.
아, 정말 너무 다행이고 너무 좋다고 생각해, 이렇게. 그렇게 자존감도 올라오고 해가지고.
네.
그러면, 음, 그럼 이니케이가 생각을 했을 때 이제 개발자로 이제 도전을 이제 막 하려고 하는 사람 많아.
정말 감사드리죠, 저는.
이거 한번 해볼까?
네.
어, 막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잖아.
네, 네.
많잖아, 요즘에. 어, 그런 사람들한테 혹시 해주고 싶은 말 있어?
네, 많죠. 저는.
어, 한번 해봐.
저는
그러니까는 막연하게 되게 요즘에 이제 개발자들 뭐 인력도 부족하다 그러고 취업도 뭐 잘 된다고 하고 막 그런 얘기 때문에 이제 개발자 해볼까 하는 사람들 되게 많잖아.
네. 음,
은근히 되게 그런 그런 사람들에게 이제 해주고 싶은 말을 있으면 한번 해봐.
네. 간략하게 한마디만 딱 하면 본인이 생각한 거 실행할 때는 책임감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사실 겁을 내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음,
자기가 정말 하고 싶다고 한다면 책임감을 갖고 끝까지 했으면 좋겠어요.
음,
왜냐하면
음,
개발이라는 걸 제가 해보면 느끼는 게 어느 순간까지 올라오지 못하면 다시 제로 베이스로 떨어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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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무것도 남지 않아요. 자기한테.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그 생각하고 실행할 때는 꼭 책임감 있게 행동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내가 끝까지 간다.
음,
어떻게든 한 그 목표를 딱 잡으시고 끝까지 가- 거기까지는 내가 꼭 갈 거다 라고 생각을 한, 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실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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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허들 있잖아.
아, 예, 있죠.
그러니까 학원 되게 많단 말이야, 요즘에.
그렇죠.
진짜 많다. 국비부터 시작해가지고 정말 여러 가지 학원들이 굉장히 많이 생겨나고 있단 말이야. 그 개발자 관련해가지고, 개발 관련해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만큼 수요가 있으니까는 학원들도 많이 이제 늘어나는 거겠지?
그렇죠.
어.
아무래도.
근데 이제 아마 허들이 낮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 그 개발자라는 직업 자체가.
네.
어. 그러니까는 그만큼 많이 도전할 수 있다고도 나는 보는데, 실제로 이제 나한테 뚜까 맞으면서 <laughs> 어쨌든 공부를 해서 지금 개발자 됐잖아.
음, 네.
네가 생각할 때는 어떤 것 같아? 그 허들이란 게.
제가 생각할 땐
응.
확실히 그런 게 느껴지거든요. 요즘에는.
어.
그러니까 수요가 많으면 허들이 낮아져요.
어. 응.
그러니까 물론 아닌 곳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전부 다 이게 딱 제가 말씀드린 게 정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
당연하지. 응. 응.
그 제가 느끼는 바에 의하면 조금 회사, 그러니까 수요가 너무 많다 보니까 허들이 조금 낮아지는 경향이 있어요.
응. 응. 응.
근데
응.
그렇게 생각하시면 거기까지밖에 못 갑니다.
응. 응.
낮은 사람이 될, 낮은 개발자가 될 거예요.
응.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좋은 회사는요, 낮은 허들로 절대 사람을 바라보지 않아요.
응. 응. 그렇지.
그리고 그만큼 그냥 돈을 주고 뽑으려고 합니다.
응.
낮은 허들로 뽑은 회사들은 돈을 안 줘요.
응. 응.
너네 없으, 너네 없어도 돼.
응.
사람은 많잖아.
그치.
개발자 하려고 하는 사람 많잖아.
응.
그냥 이거 주고 돈 주고 뽑으면 되지.
응.
낮은 허들로 다가가면 그냥 낮은 개발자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응. 응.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책임감도 다 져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응.
연봉에 대한 책임감도.
응.
근데 정말 제대로 되는 회사는 뭐 소위 얘기하는 이제 네카르 구배 보면 개발자가 없는 게 아닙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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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만큼 줄 수 있는 친구들이 없는 거지.
그치. 맞아. 어, 이게 정확하다.
그만큼 줄 수 있는 친구들이 없는, 안 보이는 거예요.
어, 맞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저도 거기 가고 싶어서 노력, 열심히 공부해야겠죠, 아마.
응, 응, 응.
예.
그럼요.
가고 싶다. <laughs> 네.
갈 수 있을 겁니다. 어,
그러니까 네카라쿠베가 괜히 요즘에 뭐 연봉 뭐 오천, 뭐 일억, 스톡옵션까지 해서 뭐 일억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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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친구들이 낮은 친구들이 아니에요.
음.
정말 잘하는 친구들이고 괴물들도 많습니다.
그래, 맞아.
근데 만약에 뭐 네카라쿠베가 연봉 한 이천만 원 주면서 개발자 뽑는다?
음, 음,
그런 일은 상상도 못하죠.
음.
사실 없잖아요. 그런 경우 케이스가.
그치, 그치.
네. 그 낮은 허들로 생각하면 정말 낮은 개발자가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목표는 높게 잡으십시오. 체-, 생각은 책임감 있게 하시고 목표는 높게 잡는 게 저는 개발자로서 앞으로 나아가는데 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그치. 하지만 목표를 높게 잡는 만큼 본인이 열심히 해야 된다는 것도 따라온다는 거.
그렇죠.
음, 굉장히 힘들 거지, 그치?
책임감이 어마어마하게 따라오죠.
어, 에이블디는 어떤 사람에게 추천해주고 싶어?